초동교회 37주년 축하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밀양초동교회 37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초동교회 37주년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37년 동안 초동교회를 이끌어 오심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초동교회를 이끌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설립 37주년 축하드려요.
초동교회 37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
초동교회 37주년 축하드립니다.
초동교회 37주년을 정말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송파동교회 양영모 목사입니다. 우리 밀양 초동교회 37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교회를 위해서 헌신해왔던 우리 이용호 목사님, 또 귀한 사모님, 또 우리 전도사님, 또 많은 성도님들 지금까지 함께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오신다고 정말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정말로 기뻐하시리라 생각하고요. 앞으로의 모든 여정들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길 멀리서나마 기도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뵈는 그날까지 주님 안에서 늘 평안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영로교회 33교구 양희성 목사라고 합니다. 이번에 초동교회가 37주년을 맞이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돌보셨듯 앞으로도 함께하시며 인도하시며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앞으로도 주연으로 화이팅입니다.
우리의 마음 불타네, 우리의 마음 불타네,
기록된 말씀 힘이 서서
주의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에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